안녕하세요, 오로지스튜디옵니다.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고 한국관광공사에서도 인정한 맛집 다연닭갈비를 다녀왔습니다. 다연닭갈비는 광산구 운남동 운남주공 앞 식당골목에 있습니다. 간판에 떡하니 춘천 전통이라고 쓰여있기 때문에 예전에 춘천에서 닭갈비를 먹고 맛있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과연 다연닭갈비는 춘천 닭갈비 맛이 날까요? 밑반찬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생긴 반찬이 나오는데 감자입니다. 감자를 이렇게 얇게 썰어져 나오는 게 생각보다 맛이 신기합니다. 한 그릇 더 달라고 해서 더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미역이 들어간 미소된장국도 맛이 좋았습니다. 생각하지 못한 맛일 겁니다. 하지만 그 맛이 싫지 않고 매우 맛있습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웬 홍어 리필이 있는데 밑반찬으로 홍어가 나옵니다. 몇 점 안 나오지만 홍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입가심하기엔 충분한 수준으로 나옵니다. 홍어 좋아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주세요. 우리 다음에는 홍어 맛집 한번 가시게요. 쌈 같은 경우에는 리필해 먹을 수 있어서 얼마든지 드시면서 셀프 리필 가능하고요. 맛집 포스가 좔좔 흐릅니다. 하지만 관광지 프리미엄이나 바가지 없는 가격 1인분에 11,000원입니다. SNS 인증까지 하면 콜라 서비스로 준다고 해서 이거 안 되는 집 생각보다 많거든요. 근데 콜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닭갈비가 나왔습니다. 우선 닭갈비 비주얼은 다른 프랜차이즈 닭갈비랑 조금 다릅니다. 고구마가 조금 많이 보이고요. 고구마뿐만 아니라 양배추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킨 이 양은 2인분입니다. 저희는 치즈 추가해서 먹었고요. 닭갈비를 휘젓고 있노라면 사장님께서 본인이 한다는 뉘앙스로 한번 저어주시고 조금 있다가 잠시 시크하게 갑자기 불쇼를 확 해주십니다. 말씀도 안 해주고 불쇼를 갑자기 진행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닭갈비 맛은 조미료가 전혀 느껴지지 않은 담백한 맛입니다. 간이 세지가 않습니다. 저는 짜게 먹는 걸 좋아하지만 다연 닭갈비의 이 삼삼한 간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좋았습니다. 그리고 뭔가 사이드 메뉴를 시켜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막국수를 시켰습니다. 다연 닭갈비 막국수는 일단 우선 국물이 정말 개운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볶음밥을 먹었습니다. 고기까지 맛있게 먹었는데 막 볶음밥이 맛이 없으면 그런 집 되게 많잖아요. 그런 집 되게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머나, 볶음밥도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볶음밥은 꼭 볶아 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별점 매기로 가보겠습니다. 자, 닭갈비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깔끔한 맛입니다. 무엇보다도 조미료 느낌이 전혀 안 나기 때문에. 두 번째 막국수, 개운함은 끝판왕입니다. 면은 특별하진 않았으나 닭 육수가 주는 개운함이 되게 신선하고 끝내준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볶음밥입니다. 볶음밥 점수는 95점입니다. 100점 만점에 95점. 무조건 볶아 드셔도 되는 볶음밥 클래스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왠지 가족이서 하는 집이라 그런가 서빙 분위기도 좋고 서비스도 나쁘지 않고 매우 좋았습니다. 깜짝 놀랐지만 불쇼 등 볼거리도 있는 다연닭갈비 맛집으로 인정합니다. 가족 단위나 커플분들에게 많이 애용하시길 적극 추천합니다. 아, 물론 커플 아니라 가족 아니라 남성 모임, 이성 모임, 여성 모임 모두 다 괜찮습니다. 모든 남녀노소에게 어울리는 그런 닭갈비집.
제가 왜 이런 맛집을 이제야 알았는지 조금 후회가 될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응, 거가 있어요. 내가 여가 있으니까.
아, 친절 보스. 사장님이신가요?
아따, 난 지인입니다.
네?
사장님 아니고 지인이요.
주인이요?
지인, 지인.
지인.
우리가 생활의 달에 나왔잖아요. 그래갖고 아주 예팅 줄 서갖고 먹었는데 지금 코로나 2단계 다녀온.
저기 사장님 여기 맞죠? 아닌가요?
아니, 여기 사위.
아, 맞지? 사위?
사위고, 저기 있는데 서 있어. 우리 꼰대 서 있어.
아, 맞다. 사장님, 우리 유튜브에 올라가요.
아, 그래요?
나중에 유튜브에 찾아보시고 나중에 오면 서비스 줘요.
네. <laughs>
아니, 뭐 유튜브에 안 나가도 뭐 생활의 달인 나갔다는데 뭐. 오히려 내가 손님 깎아먹는 거 아닌가 몰라.